공약을 믿습니다. 진심으로 믿습니다. 어, 저는 시장님 당선 이후 칠월 십구일 첫 미팅에서 생활 폐기물 관련 민영화 안 한다, 직영하겠다 며 현재 민영화된 상황에 상황 업체에 대해 직영화하는 정책을 두 달 정리 후 알려주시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추석 전날 구월 이십일일 면담에서 계약을 안 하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주민들은 시장님의 말씀을 믿고 있는데 난데없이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선물이 왔습니다. 소장입니다. 소장. 오천사백만 원짜리 소장. 어, D 업체가 저희 맥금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십이월 이십사일 오천사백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해왔습니다. 저희 주민들은 업무 방해에 대해 손해를 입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D 업체는 지역 주민의 동의 없이 쓰레기장을 청정 맥금동, 음, 맥금동 평야에 썼으며 더구나 농어촌공사의 관, 광고를 불법으로 사용하고 생활, 쓰레기차가 다니면서 트랙터가 논에 빠지고 주민이 논에 빠지고 그 다음에 뺑소니를 하면서 등을 소음 문제, 분진 냄새 등 맥금동 주민들을 원성을 샀습니다. 그런데 적반하장으로 저희에게 소송을 걸었습니다. 저희는 조상대대로 평화롭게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시장님께 다시 한번 여쭙니다. 첫째, 시장님 취임 후 직영을 안 하겠다, 직영을 하겠다, 계약을 안 하겠다 고 한 약속을 내용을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두 번째, 시민의 세금으로 생활 폐기물을 민간 위탁 처리하는데 마을, 통장, 새마을 지도자, 노인의 시민을 상대로 소송을 할 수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셋째, 농어촌공사 광고 불법 사용, 지역주민 민원 무시, 인격 모독 등으로 민원이 제기된 업체가 파주시와 민간위탁 업체가 될 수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또 무자격 업체의 배제 원칙은 없는지 알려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내용, 그 다음에 소장 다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님의 답변을 듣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소장 다 있습니다.
그런 것은 다 직영을 해서 우리 시설관리공단에서 직영을 했고, 또 자유로 등 자동차 전용 도로에 관련된 청소 사업은 어, 시설관리공단에서 민영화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 부분은 어, 좀 더 연차적으로 어, 계획을 잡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계약 당사자와의 신의성실 원칙에 의해서 계약관계를 존속시켜야 하는 문제, 그 고용원들의 고용 승계 문제, 또 그들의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이양 등 종합적으로 좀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면밀히 현재 어, 검토를 하고 일부 민영화를 되어 있던 사업을 환원을 해서 우리가 직영으로 하고 있으므로 공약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그 D 회사가 주식회사 D, 예, 주식회사인가요? 사회적 경제기업인가요? 예. D, 그, 하여튼 그 맥금동에 있던 청소, 어, 업체에서 농어촌공사 국어 등 진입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시월까지 사업 재계약 여부를 결정해서 재계약하지 않겠다라고 했고, 그쪽에서는 진입로 문제가 해결이 여의치 않아서 백금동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맥금동에는 현재, 어, 이 청소업체가 존재하지 아니합니다. 그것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맥금동 주민들의 어, 이해관계에 있어서는 민원이 깔끔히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 업체가 현재 어, 거기에 존재하지 아니하고 출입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계약관계 문제는 어, 우리 시에서 다시 어, 직영을 할 것이냐 여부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소송은 어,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만은 파주시가 소송 당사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 업체와 우리 주민과의 이제 그런 소송 문제였던 것 같은데, 파주시로서도 우리 시의 주민이 어, 업체와 소송을 위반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세 번째 답변을 안 주셨습니다.
농어촌 어, 광고 등 불법 사용한 무자격 업체와 파주시가 용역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느냐, 이 말씀이신가요?
네, 그 다음에 배제 원칙은 없는지.
예.
네. 그러니까 어, 파주시나 관이 어떻게 불법 점유하는 업체하고 꼭 굳이 계약을 해야 되는 이유가 궁금한지, 배제 원칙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음, 예. 뭐 여러 가지 그 부분은 비례 원칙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자격에 또는 위법 부당한 부분에 있어서의 에, 그 정도가 경중이 계약을 취소, 해지해야 될 상황에 있느냐. 즉 그런 비례의 원칙에 우리가 충족시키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파기하거나 취소했을 경우에는 소송에 불리해지겠죠. 그러면 소송에 따르는 경비, 시간, 또 청소 행정의 난맥상 등 여러 가지 불리한 여건이 조성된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어, 그런 부분은 어, 그 업체가 어, 다, 음, 조금, 조금 어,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그 주민과의 갈등을 야기시키면서까지 만들었던 문제, 진입로 문제 등에서 동의하기 어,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만은 그것이 우리 계약을 해결할 정도의 중대한지 여부는 아직은 솔, 음, 따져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행정에 있어서 비례의 원칙, 형평성의 원칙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은 손을